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방탄소년단 지민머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민머리를 먼저 분석하자면은 여러 가지 머리를 많이 하셨지만 약간 요런 머리, 요런 5대5 머리나 가르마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얼굴형도 좀 달걀형에다가 약간 긴형 얼굴이니까 너무 핏한 느낌보다는 무게감 있는 가르마 머리를 한 것 같아요. 무게감 있는. 다른 것도 많이 잘 어울리겠지만 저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 머리 형태로 조금 쉽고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섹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 two section 라인으로 탔거든요. Two section 라인 두 개 라인으로. 얼굴이 긴형 분들 같은 경우에 요 존을 좁게 타셔야 돼요. 좁게. 왜냐면 너무 높게 잡으면 얼굴이 너무 길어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서 무게감 만들어줘야 되니까 요 양을 조금만 잡았어요. 가위로 할 수도 있지만 이런 머리는 보니까 투블럭 느낌이더라고요. 보시면 약간 투블럭 느낌이. 미리수는 27mm로 가볼게요. 27mm로 빨리 정리해주고요. 27mm 하니까 이 라인이 되게 길죠? 이렇게 나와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20mm로 하면 이런 부분이 너무 핏해지니까 만든 약간 상고 느낌을 만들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무게감을 쌓아줘야 되니까. 안전하게 숱이 없으면 뭐 30mm 하셔도 되고요. 약간 저는 한 27mm나 30mm를 많이 선호한 편이에요. 27mm나 30mm를 하게 되면 장점은 이제 그렛나루를 많이 살려줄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20mm로 하면 그렛나루가 엄청 짧을 거예요. 한 요 정도 딱 잘려가지고 그렛나루 위에서 끌어서 내리는 분들은 엄청 짧아져요. 그러니까 조금 길게 잘라놓고 수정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잘라놓고 이제 길을 파야 되겠죠. 그러면은 길이를 살려주고 팔 부분만 팝니다. 길이를. 요즘도 남자분들이 좀 그렛나루를 긴 걸 좋아하잖아요. 일단 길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길게. 그리고 이쪽 라인을 너무 이렇게 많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 엄청 짧아지겠죠. 다 들어가면. 이쪽은 또 재분출 때문에 뜨니까 요게 이렇게 가다가 길어진 애들만 밑에 길어진 애들만 잘라주시는 거예요. 너무 요즘에는 이 부분이 짧거나 이 부분이 짧게나 요게 너무 많이 파거나 그런 것보다는 좀 요즘에는 좀 시스루 댄디컷이나 좀 자연스러운 느낌 많이 하잖아요. 고객님들이 자연스러운 걸 많이 찾으니까 그런 걸 위주로 길이를 조금 더씩 정리해 주는 거예요. 27mm 밀었으니까 이쪽은 조금 더 길 거예요. 그러면은 클리퍼로 수직으로 내려주면서 그라데이션 만들어주면서 일자로 그냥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이 느낌대로 그라데이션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면대로. 그리고 굴려주면서 굴려주면서 굴려주면서. 그럼 어때요? 조금 더 입체감이 생기면서 이렇게 굴려지죠. 자연스럽게. 자를 때도 이렇게 그라를 만든다 생각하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팁이에요, 이것도. 이건 뭐 숱이 적당히 있지만 숱이 진짜 많은 사람들은 이거 좀 구할 거예요. 그럼 요거는 밑에서 좀 더 이렇게 들어서 얄쌍한 느낌을 살짝 틴닝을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은 많이 칠 필요 없고 이쪽은 살짝만. 전체적으로 너무 숱이 많거나 무거운 부분을 조금 더 틴닝으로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조금 더 얄쌍하게, 그죠? 이렇게 긁어 내릴 수도 있고요, 그죠? 조금 더 레이어적인 느낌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얄쌍해 보이겠죠? 이런 느낌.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숱이 많으면 라인만 조금만 숱도 그라 느낌으로 쳐주는 거예요. 좀 핏하게, 그죠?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라인이 이렇게 잡혔죠. 길이를 코끝 정도 그래야 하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죠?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그죠? 가면서 여기가 엄청 길죠? 여기 약간 눈을 가릴 정도로 이렇게 드라이해서 이렇게 올린 머리니까 좀 길게 해줘야 돼요. 그죠? 생각보다 이쪽을 좀 길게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랑 무게감, 그죠? 그럼 가볼게요. 자, 그럼 일단 길이 설정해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45도 사선으로 잡아서 길이 가서 약간 굴려주면서 같이 연결해줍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굴려서 연결해줍니다. 요까지는 길이가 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 덮는 요런 기장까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좀 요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요까지는 이렇게 굴려줬죠. 그죠? 이렇게 선쪽으로 굴려줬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일자 느낌으로 살짝 갑니다. 일자 느낌으로 갑니다. 너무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그럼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그죠? 자르기 전에 계산해야 되겠죠. 이거를 잘랐을 때 올라가고 드라이 했을 때 길이가 어느 정도 될까? 덮고 올라가는 정도, 요 정도 길이. 요 정도 느낌이면은 길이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요 길이 정해줬으니까 뒤에까지 같이 한번 길이를 정해주면 편하겠죠. 층보다 길이를 먼저 정해주는 거예요. 길이를. 자, 여기서 똑같이 길이를 갖고 와서 정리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길이를 정리해주고 갖고 와서 길이를 정리해주고. 자, 길이는 이제 끝났어요. 그죠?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맨 처음 요 정도 ear to ear 딱 나눠놓고 이 부분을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무거우니까 좀 올려줘야 되겠죠. 그림에서 봤을 때 요 밑쪽은 조금 무겁고 위쪽이 조금 가벼움이 있어요. 그죠? 그 말은 우리가 요까지는 좀 무게감을 주고 위에서는 이제 층을 조금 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갖고 와서 우리가 탄 그 느낌대로 앞쪽은 약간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갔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 섹션을 타줍니다. 올라갔고 떨어지고 이런 느낌이죠. 올라갔고 떨어지고 요대로 잘라줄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각도를 살짝 45도 느낌 듭니다. 똑같이 잘라주고, 그죠? 무게감 줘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까지는 이 손 모양대로 그대로 가줍니다. 그죠? 굴리면서 45도 느낌으로. 그럼 여기서는 일자 느낌으로 다시 똑같이 45도 느낌 잡아서 45도 느낌으로. 그러면은 머리를 했을 때 약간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한 요 정도, 오케이, 이 정도 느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타줍니다. 타줘서 여기서 좀 무게감 줘야 되는 90도까지 들면 너무 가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70도 정도로, 이 90도니까 80도, 70도 정도 가줍니다. 45도에서 70도, 그리고 두상 따라서 70도, 두상 따라서 굴려가면서 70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70도. 여기서 너무 무게감이 빠져버리면은 드라이했을 때 이 올라감이 너무 많이 올라가겠죠. 이 무게감이 없어지겠죠. 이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드라이했을 때 느낌을 봅니다. 아, 이 정도면은 괜찮겠다. 자, 그럼 넘어갑니다. 무게감이 있어야 되니까 70도로 일단 끝내줍니다. 같이 70도로 가이드 확인하고 70도로, 그리고 70도로, 70도로 끝내줍니다. 자른 거 생각하면서 70도로 일자 느낌으로 뒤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커트해줍니다. 그죠? 그러면은 드라이했을 때 이런 느낌이 약간 무게감이 쌓였죠.
그죠? 생각보다 이렇게 길게 잘라도 길이는 괜찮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띄울 거니까. 그죠? 이렇게 하고 이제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 위쪽 부분이 조금 층이 있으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 밑에 좋아요 버튼 있거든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
여기서 이제 위쪽 부분만 이렇게 타줍니다. 이렇게 한번 타주시고 똑같은 아까 섹션 똑같은 모양으로 얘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죠? 섹션 똑같이 잡아서 들어서 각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무게가 밑에 무게가 빠지니까 낮을수록 밑에 무게감이 빠지니까 우리가 여기서 애써 70도까지 무게감 쌓아주는데 이렇게 또 가면 중간에 무게감이 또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위쪽만 주면 되니까 또 같은 경우에는 180도 기준에서 여기 135도니까 150도에서 160도 정도 되겠네요. 150도에서 160도 정도. 커트 라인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와야 되니까 들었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150도에서 160도 정도 들어서 커트라인 여기 가이드 있죠. 가이드 있으니까 여기서 잘라줍니다. 머쉬룸 라인으로 떨어졌을 때 짧고 길게, 그죠? 이렇게 커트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잘라줬고 요 뒤쪽에 똑같이 들어서 요거는 이제 커트 라인이 뒤쪽에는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똑같은 커트 라인, 그죠? 그리고 커트 해줍니다. 만약에 요걸 요렇게 다 잘라버리면은 보면 요거 요렇게 다 잘라버리면은 여기가 엄청 길어질 거예요, 뒤에가. 그러면서 여기가 빠지는 느낌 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얘를 멈춰서 이렇게 잘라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가 가다가 끊김이 있죠. 원래는 이렇게 자르면 너무 머쉬룸 라인으로 길어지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일자, 여기 일자고 여기 요 라인이 여기고 여기는 일자 라인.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은 아까보다 어때요? 아까보다 무게감은 그대로 밑에 무게감 살리고 위에 층이 조금 난 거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면은 조금 편해요. 아, 그럼 생각보다 머리가 조금 무겁고 위에만 층이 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머리를 올려서 드라이 하게 되면은 이거 많이 뜨니까 지금도 보세요. 어떻게 보면 약간 여자 머리처럼 약간 좀 무게감 있는 머리라 생각하시면 조금 편해요. 그죠? 옆머리는 끝났으니까 이제 이쪽 더 짧게 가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 부분 잘려줘야 되니까 약간 뒤로 당겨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쪽만 잘리고 이쪽을 잘라주기 위해서 이렇게 뒤로 당겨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머리를 뒤로 당겨와서 각도는 우리가 자른 요 첫 단이랑 이어지는 부분이니까 45도 느낌으로 뒤로 뒷머리를 잘라주는 거예요. 이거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자르면은 이게 엄청 길어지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45도로 커트 해줍니다. 자, 그죠? 더 이상 길어지지 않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도 70도지만 뒤쪽으로 당겨가서 70도 정도로 커트. 마찬가지로 여기는 존이 좀 미들 존이니까 넓어졌으니까 3개로 나눠서 가져갑니다.
선생님들은 이제 몸을 옮겨야 되겠죠. 저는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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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거 포지션을 바꿨지만 선생님들은 한 펜을 자르고 옮기고 한 펜을 자르고 옮기고 옮겨야 돼요. 두상이 둥그니까. 그리고 발은 직선적으로 가면 안 되고 발도 둥그렇게 이렇게 굴러가야 됩니다. 몸도 손도 발도 다 둥그렇게 움직이면서 자르셔야 돼요. 움직이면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길이는 맞고 좀 약간 올라간 느낌이 나죠. 이제 약간 요런 느낌이 나죠. 그죠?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여기 둥그니까 자르고 옮기고 자르고 옮기고 자르고 옮기고 손도 둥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두상이 여기 둥그렇게 생겼잖아요. 여기 자르고 옮기고 자르고 옮기고 자르고 옮기고 해야 돼요. 손 모양이랑 발도 약간 이 직선으로 가면 안 되고 발도 둥그렇게 굴려가면서, 발이 직선으로 가면 안 되고 둥그렇게 굴려가면서 발도, 그죠? 같이 몸이랑 body position 다 같이 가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좁으니까 여기 좁지만 여기는 넓잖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른 뒤로 당겨야 되겠죠. 뒤로 당겨서 70도로 일단 마무리해 줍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몸이 옮기고 손도 옮기고 이렇게 몸이 옮기고 손도 옮겨서 정중앙까지 갖고 와서 70도로 너무 길어진 애를 끊어줍니다. 이 라인, 커트 라인이 이렇게 약간 둥그렇게, 이 보면 커트 라인이 딱 잡았을 때 커트 라인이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길어지면 NG. 둥그렇게, 우리 둥그렇게 잘랐으니까 당연히 커트 라인도 이렇게 커트 라인 둥글게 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두상이 둥근 걸 이용해서 잘라니까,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자른 가이드 갖고 와서 둥그렇게 갖고 와서 top 부분만 이게 수직이면은 아까 우리가 150에서 160 정도 된다고 했죠. 이 기준점을 요렇게도 한번 자를 수도 있고요. 요렇게 가고 세 번으로 똑같이 나누셔도 돼요. 요 면에 한번 잡아서 두상이 둥그니까 잘라주고, 그리고 요쪽도 둥글잖아요. 요쪽. 그러면은 몸이 또 움직이고, 몸이 움직이고 요 기준으로 해서 굴려주고요. 그리고 몸이 맨 마지막은 뒤끝까지 와야 되겠죠. 완전 둥그러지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갖고 와서 요까지 수직으로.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은 남자 머리가 너무 길어지면 너무 너무 여성스러우니까, 그죠? 그러면 숱을 안 쳐도 형태가 어때요? 이렇게 한없이 길어질 것 같은 애가 이렇게 가다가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 준 거예요. 그죠? 얘는 길이를 살리고 싶고 얘는 조금 더 올리고 싶으니까 이렇게 안 빠지고 이렇게 올려준 거예요. 그죠? 여기서 더 무거우면 뭐 여기 잡아서 레이어를 더 주셔도 되죠. 근데 긴 형에는 한 요 정도 웨이트 느낌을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 밑에 좋아요 버튼 있거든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
되게 심플하고 간단하긴 하지만 이 body position이랑 핑거 포지션 그런 걸 다 기본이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숱을 한번 쳐볼게요. 이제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양이 많이 없으니까 자연 각도로 잡아서 똑같이 3분의 1 지점만, 1 지점만 끝에만 쳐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각도 45도로 45도로 끝만 쳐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45도로 끝만. 왜냐면 two volume 라인이기 때문에 칠 게 많이 없어요. 숱을 많이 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치고 여기서는 다시 똑같은 각도로 3분의 1 지점만 붓끝처럼 쪽 빗하게 이제 빼주는 거죠. 자연스럽게. 너무 여기서도 이 뭐 3분의 2지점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무게감을 좀 쌓아줄 거니까. 숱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더 3분의 2지점까지 치면 되겠죠. 조금 무거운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공략해 주시면 돼요. 아, 여기가 좀 더 무겁거나 여기도 한 번 더 살짝 조금만 더 쳐줍니다. 이런 데도 한번 조금씩 쳐주고요. 근데 무게감 남아있어야 되겠죠. 가이드가 안 파괴되는 선에서. 그럼 아까보다 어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얄쌍해졌죠. 그죠? 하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둥그스름한 무게감이 있을 정도로, 여기 숱을 너무 많이 쳐버리면은 무게감 잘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핏해져 버려요. 머리가. 내가 길이는 긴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숱을 너무 많이 치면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머리 모양 이렇게 만져도 나중에 아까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숱을 너무 많이 쳐버리면. 약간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런 무게감. 그죠? 이런 느낌. 너무 숱이 많으시면 위에도 쳐도 되고 저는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면. 그러면은 머리 드라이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드라이 끝난 상태거든요. 보시면은 어때요? 눈을 살짝 여기는 살짝 띄워주고 눈을 살짝 가리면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귀까지 이렇게 오는 스타일입니다. 그죠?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 이런 아까 그라 느낌이 있고 여기서 살짝 아까 층 살짝 낸 정도, 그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머리는 좀 남성미보다는 조금 더 중성적인 이미지가 좀 섞여 있는 머리죠. 무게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머리 같은 경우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성스러운 머리 많이 사진도 들고 오고 약간 숏 단발 느낌 여성스러운 머리도 많이 들고 오거든요. 커트 라인이 약간 요즘에 여성스럽게 바뀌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인 같은 건 이렇게 가고 되게 길어요. 그렛나루가 살짝 이렇게 저 그림처럼 보일 정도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런 머리는 곱슬이 심한 분들은 이제 볼륨 매직 하시고, 그리고 곱슬이 안 심하면은 롤 스트레이트 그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흐름이, 그죠? 이 영상이 정답이 아니니까 또 보시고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 밑에 좋아요 버튼 있거든요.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세요.